도대체 언제까지 빠지는 거야? 반갑습니다. 하루개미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한 괜찮은 소식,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분들이 앞으로 가져야 될 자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요, 삼성전자 주주분들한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거의 바닥 지점으로 보이니 계속 내려올 때마다 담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말에 괜찮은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투데이에서 나온 권태성 기자님이 쓰신 기사인데요. 반도체 끌고 폴더블 밀고 삼성전자 최고 분기 실적 예고. 자, 위에 세 줄 요약된 걸 보면 분기 매출 칠십조 원 돌파, 영업이익 역대 세 번째 전망, 사 분기 실적 방어 관건, 뭐 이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사 분기부터 디램의 본격적인 가격 하락이 예상되니까요. 메모리 피크 아웃 우려, 애플, 샤오미 이달 신제품 공개, 스마트폰 경쟁 심화될 것이다. 자, 여기서도 할 말이 참 많은데요. 삼성전자가 어떻게 보면 이미 선빵을 날린 거죠, 애플, 샤오미한테. 그리고 그 선빵은 꽤나 큰 충격을 줬는데, 중국의 스마트폰 점유율 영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던 삼성이 중국에서 예약 대기만 백만 대가 넘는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아, 이건 삼성전자의 분야별 매출 구조를 원그래프로 표현한 겁니다. 삼성전자의 매출 구조에 스마트폰 사업 부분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는 만큼 스마트폰 사업도 반도체 못지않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스마트폰에서 경쟁력을 넓혀가 중국 사람들의 마음까지 잡을 수 있다면 삼성의 가치가 훨씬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기사에 나온 내용은요, 삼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디램의 가격 하락으로 인한 사 분기 실적 방어를 어떻게 방어하느냐가 관건이며, 삼성, 애플, 샤오미 스마트폰 경쟁이 심화될 것이다 라고 요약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기사에서는 삼성전자에 대한 뭐 긍정적인 내용밖에 없는 것 같네요. 삼 분기 매출 칠십조 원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좋은 기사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기사인데요. 이것도 오늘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에 나온 기사인데, 아시아경제의 정현진 기자님이 쓰신 기사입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 삼 분기에도 상승세, 삼성 매출 일 위 유지.
올해 삼 분기 글로벌 상위 열다섯 개의 반도체 제조업체들의 매출 규모가 전분기 대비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간단히 요약해서 반도체에 대한 수요와 시장 분위기는 날이 가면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다는 얘기고요. 삼성전자는 삼 분기 매출이 전분기 대비 십 퍼센트 증가. 야, 이거 참 대단하네요. 저번 이 분기에도 최대 실적이었는데 그 다음 분기인 삼 분기에는 그걸 능가한 플러스 십 퍼센트 증가를 했다? 대단합니다, 삼성전자. 물론 저번 분기 일 분기에 비해서 플러스 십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에 비하면 그 수치에 비하면 못하지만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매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어찌됐건 올해 삼 분기에도 이 분기보다 실적이 잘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왜 주가는 자꾸 쳐 빠지는 것이냐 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십니다. 삼성전자 주주분들께서는 말이죠. 자, 여러분들 주식은 항상 현재를 반영하는 게 아니죠. 현재를 반영할 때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 주식은 그 회사에 대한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올해 삼 분기 매출이 아무리 잘 나올 것이라고 예측되더라도 그것은 현재이며 미래에 대한 반영이라고 보기엔 너무 짧은 기간입니다. 이미 나와 있는 결과나 다름없는 거예요. 게다가 사 분기부터 내년까지는 디램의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는 계속해서 미래에 대한 가치 반영으로 인해서 주가는 지지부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올해 이 분기와 삼 분기 매출이 역대급이잖아요. 그걸 예측해서 작년 십일월부터 일월 초까지 주가를 올린 겁니다, 세력이. 작년 십일월, 십이월 투자하신 분들은 내년 이 분기, 삼 분기에 삼성전자가 반도체 호황을 맞아 매출이 역대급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즉 미래에 대한 가치가 높아질 것이라고 예측을 해서 주가를 미리 올려놓은 것이지요. 그러니까 지금 현 상황은 삼 분기 매출이 잘 나와도요, 내년까지는 메모리 반도체, 디램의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내다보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당연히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첫 번째 기사, 두 번째 기사, 기사들만 봤을 때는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나올 수 없을 만큼 너무 좋은 소식인데 주가는 당분간 올라가지 못하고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주분들 중 몇몇 분께서는 도저히 참지 못하고 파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게다가 금요일 미국장이 막바지에 델타 변이와 테이퍼링 이슈로 급락을 했죠. 다음 주 한 주는 우리나라 지수가 좋지 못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 삼성전자도 다음 주에 내려올 확률이 높다는 얘기겠죠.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장기 투자입니다. 지금 악재는 간단히 요약해 올해 사 분기부터 내년까지의 디램 가격 하락 불확실성과 티에스엠씨와 인텔의 반도체 대규모 투자로 인한 삼성의 고립이 예측된다. 이거 두 가지인데 이 두 개를 삼성이 모를까요? 삼성이 어떤 회사인데 어떻게든 기술 경쟁력에서 밀리지 않게 노력할 거고요. 디램의 가격은 삼성이 내년부터 양산한다고 했죠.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차세대 디램도 적수가 없다고 말이 나올 정도면 성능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나오면 메모리에 대한 시선이 바뀌게 되고요. 가격은 다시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어져서 가격은 다시 뛰게 되죠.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이 두 가지 악재로 인해 당분간은 많이 힘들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하지만 장투하시는 분들이 하루하루 일희일비 하시면 어떻게 주식을 합니까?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버시고 싶으시면요, 단타를 하시던지 스윙 매매를 하세요. 삼성전자가 이 악재를 해소할 때까지 기다려주자고요. 삼성전자만큼은 제발 길게 보자고요. 끈기 있게. 그리고 마지막 기사인데요. 자료만 발췌해왔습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주식 영 점 일 주씩 거래가 가능해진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 가격이 칠만 원이라면 영 점 일 주, 즉 칠천 원에 살 수 있다는 얘기겠죠. 소수 단위의 주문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방안인 것 같아요. 계산이 약간 복잡해질 수 있겠지만 뭐 솔직히 저도 서민이지만 서민 여러분들이 주식에 투자할 만큼 돈의 여유가 많지는 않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돈이 조금씩 생길 때마다 영 점 일 주, 영 점 오 주, 영 점 팔 주씩 이렇게 차근차근 모아가는, 어, 속담에 티끈 모아 태산이라고 꾸준하게 모아가시는 습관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삼성전자뿐만 아니라요, 좋은 주식을 미래에 대한 가치가 높다고 판단되는 주식들을 떨어질 때마다 밑에서 모아가시면서 그 주식들이 빛을 볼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이 꼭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